오십 대 여성에게 어울리는 향수를 열여섯 개 MBTI 유형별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각 향수는 오십 대 여성의 성숙한 매력, 자신감, 고급스러움, 그리고 우아함을 강조하는 향수들입니다. 이엔에프피는 창의적이고 활기찬 성격을 지닌 사람으로 이 향수는 장미와 자스민의 향이 조화롭게 결합되어 상쾌하고 사랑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밝고 긍정적인 이엔에프피의 성격에 맞는 향수로 성숙하면서도 우아한 매력을 제공합니다. 아이에스에프피는 자연을 사랑하는 감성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무화과와 cedarwood의 향이 결합되어 아이에스에프피의 평온하고 자연적인 성향을 잘 표현합니다. 자연 친화적이고 차분한 느낌의 향수입니다. 이엔티제이는 리더십과 목표 지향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오리엔탈과 우디의 조화로운 향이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어 이엔티제이의 카리스마와 권위적인 매력을 강조합니다. 아이엔티제이는 분석적이고 독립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상큼한 시트러스와 쿨향이 결합되어 아이엔티제이의 지적이고 고요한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. 이 향수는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이에스에프피는 사교적이고 활기찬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달콤하고 풍성한 꽃향기가 특징으로 이에스에프피의 밝고 열정적인 성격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. 대담하고 여성스러운 매력을 제공합니다. 아이에스에프제이는 섬세하고 배려 깊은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자스민, 튤립의 향이 결합되어 아이에스에프제이의 친절하고 차분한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. 우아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향수입니다. 이엔에프제이는 사람 중심적이고 영감을 주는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오렌지, 재스민, 로즈의 향이 결합되어 이엔에프제이의 리더십과 따뜻한 카리스마를 강조하는 향수입니다. 세련되고 우아한 매력을 제공합니다. 아이엔에프제이는 내면적인 성격과 심오한 사고를 중시하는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오리엔탈 향과 꽃향기가 결합되어 아이엔에프제이의 신비로움과 차분한 매력을 잘 표현합니다. 이 향수는 고급스러움과 깊이 있는 느낌을 강조합니다. 이에스티제이는 실용적이고 조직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클래식한 우아함과 재스민의 향을 결합한 향수로 이에스티제이의 전통적이고 신뢰감 있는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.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아이엔에프피는 이상적이고 감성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자유로운 정신과 자연적인 향이 결합된 향수로 아이엔에프피의 로맨틱하고 창의적인 성격을 잘 반영합니다. 이 향수는 깊이 있고 감성적인 느낌을 제공합니다. 아이에스티제이는 조직적이고 책임감이 강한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꽃향기와 fruity한 향의 조화로 아이에스티제이의 신뢰감과 전통적인 안정감을 강조하는 향수입니다. 성숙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아이에스에프피는 자연 친화적이고 감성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과일과 우디의 향이 조화를 이루어 아이에스에프피의 자유롭고 예술적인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.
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이에스티피는 모험적이고 활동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허니와 자스민의 달콤한 향이 결합되어 이에스티피의 대담하고 매력적인 성격을 강조하며 대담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아이에스티피는 독립적이고 실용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시트러스와 우디 향의 결합으로 아이에스티피의 강렬하고 실용적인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. 이 향수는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매력을 강조합니다. 이엔티피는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사프란, 자스민, amberwood가 결합된 향으로 이엔티피의 독창적이고 대담한 성격을 강조합니다. 고급스럽고 혁신적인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아이엔에프제이는 내면적 평화와 깊이 있는 사고를 중요시하는 성격입니다. 이 향수는 sandalwood와 cedarwood의 향이 결합되어 아이엔에프제이의 고요하고 신비로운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. 이 향수는 차분하고 심오한 느낌을 강조하며 성숙하고 독특한 매력을 더해줍니다. 오십 대 여성에게 어울리는 향수는 성숙함, 우아함, 고급스러움을 강조할 수 있는 향수들로 각 엠비티아이 유형의 성격에 맞춘 추천을 드렸습니다.